갑시다, 박하님. 가야 돼, 가야 되네.
어, 가야 되네.
가야 되네.
아니구나.
많이 가야 되네.
와, 엄청 머네.
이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clears throat> 왼쪽으로. 해안가 쪽으로.
보라색이 왔네. 와, 겁나 멀어. 종일 뛰어야겠네.
저쪽에 가, 저쪽에 무기 많이 떨어져 있어요.
어, 예, 뭐 교전했네.
어, 어디요?
300,
여기요.
어, 저
북쪽 방향.
예, 예, 북쪽.
무기 좀 바꿔야 돼.
잠깐.
먹을 때 조심하세요.
어, 있어, 있어, 있어.
어?
북서쪽에 있어. 왼쪽.
아, 북쪽 쪽이요? 예.
제가 보는 쪽에 있어요. 제가 보는 쪽에. 혼자 막 달려왔어.
내가 뒤잡았어요. 내가 뒤잡았어요.
예.
일단, 좀 달려 들어봐요.
어, 여기 앞에, 내가 보는 쪽에 있어, 앞에. 혼자인 것 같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다운, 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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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나이스.
오, 얘, 뭐, 처리 뭐? 처리척? 들고 있어. 오, 총 좋은 거 많네.
여기 골드박스 있어요.
어, 쉴드 이거 내가 먹어요.
여기 골드박스 있어요. 이쪽으로 한 번 오세요. 한 번 와야.
네.
여기 아이템을 나눠 먹을 것 같은데.
아, 이거 파란색 드실래요? 이거?
아, 아니요, 저 있어요, 보라색.
아, 그래요? 어,
네, 중산탄총.
이쪽에 medikit 있는데. Medikit.
어디?
여기.
저 붕대 5개 있어요.
붕대를, 이쪽에 와가 붕대를 합치시고, medikit을 한 명이 들고 가죠.
응,
붕대 저도 5개 있거든요.
응.
오케이.
러브님.
어, 우리 근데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잠깐만요. 이거 붕대, 내가 medikit 먹을게.
아이고.
가시죠.
가시죠. 그 구급도구 제가 가지고 있어요, 두 개.
Medikit?
네, medikit.
그 3개까지 됩니까?
예, 세 개까지 돼요. 여기.
그럼 박하님, 이거 슬롯 하나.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제가 가져갈게요.
이거, 죽겠는데?
안 죽어요, 안 죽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이거 다이렉트로 가야겠다.
겁나 빨리 죽어.
아, 거의 끝에는 50 달더라고요. 뭐, 어쩔 방도가 없이.
들어갔어.
아, 걸렸어.
Medikit이 3개 있으니까 걱정 안 해도 돼요.
예.
Medikit 3개 있잖아요.
오, 외국인 살았고.
<laughs>
아, 외국인 눈치 빠른데?
그러니까.
저기 뭐 있다. 집 뒤에 숨어가지고 일단 medikit부터 해야 되겠다. 어이구야, 뭐야, 에이.
여기 올라오세요, 한 명씩.
에.
어? 드셨나요? 오케이, 하나씩 드세요.
어,
어, 잠깐만, 쉴드 몇 개짜리지?
아, 이거, 얘 그거 피웠다.
하나짜리네.
예? 이거 피웠어요.
네?
저기, 이거 모닥불 피웠어. 모닥불 옆에 있으면 이거 다 터요.
아, 피었네. 아이, 아깝다.
아, 갑시다, 갑시다.
어?
이 실드 아까운데, 이거?
아, 하나짜리요.
어. 그냥 버려요?
우리 친구가 다 챙겨갔어. 예. 10개, 10개 다 챙겨갔어. 친구가. 우리 외국인 친구 어디 갔지, 근데? 어, 얘 있구나. 어, 갈게.
이번엔 좀 가깝네.
저기 있나? 어, 저기 있나 보다.
뭐야.
어, 이 75방향.
75방향 높은데?
어디 있어? 아, 저기 있구나.
예,
난 75방향 안 보이는데?
저기, 우리가 보고 있는 쪽. 아, 조은님 거기서
예.
예.
왼쪽. 지금 건물 짓고 있어요.
그 60,
나무 뒤에는 있어가지고 안 보이는구나.
60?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안 보이네. 여기 각도에. 밑에 있어요. 어?
어, 내한테서는 안 보이네.
아,
온다, 온다.
예, 쭉 줄어드네. 일단 가서 자리 잡고 있어야겠다.
저만 따라가면 되겠네.
예, 예, 잘하네.
오, 오,
뭐, 건물 짓는 느낌이네.
저기, 쟤 그거 먹으러 간다. 보급품. 지금 갈게요. 200원이. 이거 봐줄게.
오, 13명 남았어.
오케이. 이거 펌프 내가 먹고. 쉴드 나 먹어야겠다. Thank you.
아, 저격 먹었어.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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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갈게요. 다시.
응.
어디, 몇시 방향이야? 몇시 방향?
왼쪽, 지금 제 앞에. 남동쪽.
아, 오케이, 오케이.
앞에, 어. 조님 조심.
올라왔어요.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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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예,
Medikit, 뭐, 붕대 같은 거 있으면 하나 주세요.
예.
이거 뭐.
어, 얘 왜 혼자지?
붕대.
돈님, 여기, 여기. 잠깐. 여기. 오케이. 아, 저기 달걀 있다, 달걀.
아, 나 저격총 집었어.
어,
또 온다.
여기.
어, 저기 왼쪽, 저, 남동쪽, 저 언덕 위에.
아, 남도, 아, 예, 확인이요. 오케이, 뛰어내렸어요. 지금. 언덕에서.
건물 안에 하나 있어요.
우리 건물?
예.
예, 1층에.
아, 우리 건물이요?
이게 밤이라서 지금 어둡게 보이는 거죠?
예, 아, 여기 밑에 1층에 덫 설치했어.
아, 함정 설치했다.
트랩 설치했어요. 가면 안 돼요.
어?
내 있는 쪽에 앞에 달려들지 마시고.
오케이.
예,
이쪽으로 오세요.
예, 일단 각 기어가고 있어요. 기어가고 있어요.
예.
바깥에서 보세요.
오케이, 제가 봐드릴게요. 들어오세요.
온다, 온다, 온다.
예. 예, 제가 봐드릴게요. 예. 와. 오케이, 파이팅! 아이고, 나이스!
쟤는 끝났어요.
어, 뽕뽕탄이다.
우리 편이 던진 것 같은데?
아, 우리 편이? 아씨.
어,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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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어,
그 폭탄 안에 그거 저 트랩 있는데.
네네네.
어디 갔지? 재팬님.
네, 고맙습니다.
아유, 붕대.
와, 한 팀 남았어, 한 팀, 우리.
와, 우리 1등 각이다.
아, 아,
저 안 살았어요.
어,
<laughs>
두님, 없어요? Medikit? 붕대 줄게, 붕대.
어, 아, 붕대.
아,
예, 예, 주세요, 주세요.
왔다, 왔다, 왔다.
이거 먹어야겠다.
붕대 주세요, 붕대 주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뒤로. 어디, 어디.
일단은, 이, 올라가서
어,
네.
그럴까요?
집을 지어야 될 것 같아.
지금 혼자 들어가 있어. 지금 혼자 들어갔어. 재팬님 다 가봤네?
오케이, 오케이. 저기 60, 75 방향.
어, 어우, 씨, 나 정면이 안 돼.
아이고, 집 지어야
두님, 내가 그쪽으로 갈게요. 문.
잠깐만.
이거 문 딱, 아, 이거 문 어떻게 타지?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에?
어디 있어요? 러브님. 뛰내려요. 예,
못 들어가.
잠깐만, 내가 만들어줄게.
아, 제가 이거 올라갈게요, 계단으로.
예, 와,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오케이, 오케이.
아, 왜? 아. 러브님 올라와요, 올라와요.
아, 폭풍탄 던진다.
러브님 올라와야 돼.
와. 한 명, 아, 우리 팀 쓰러지는 거구나?
러브님,
아니구나. 아, 한 명 쓰러졌다.
어,
잠깐만요.
어떻게 내려가지?
와, 쟤도 네.
어디 쪽이에요? 어, 나 뭐야, 나 뭐 맞은 거지?
아, 이거 완전 자리 잡았다. 안 되겠다, 나가면.
어디 쏘는 거야? 어. 와, 이거 끝장나네. 이거 물약 다 찼네.
아, 처그적 드셨구나. 예, 그거 끝장나죠.
어.
완전 좋아.
어, 여 앞에 있네.
우리 발이 위에 있네.
어, 뭐야, 아, 나-
아이씨. 이거 봐라.
잡았어.
나이스. 여기, 저 바로 위에. 아, 이 샷건이야. 나 쫓아온다. 일로 와.
어디 있지 또?
뒤에 있는 애들은 잡았어요.
이쪽, 아!
잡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와라.
어디에요?
아! 우리가 설치한 거 아니네. 아, 낚였다.
뒤에 있는 애들은 다 잡았어요.
어디 있어요 또?
예? 그 건물 바로 위에 있었거든요?
오!
나이스!
오!
와, 우리 1위 했다.
오!
야,
대박.
처음이네.
예.
이야,
야!
야,
아,
아, 대박인데?
처음 1등 했어. 야, 대박, 대박.
아,
아, 이번에 러브님이랑 두호님이랑 두 분이서 진짜 잘하셨어요.
아,
와, 대박. 나는 한 명도 못 잡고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 마지막에 세 명 겨우 잡았어. 아, 마지막에.
아, 대박이네.
와.
아, 심장 벌렁거려. 아.